이렇게 배수로를 가로로 사이드로 파고, 그리고 나머지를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. 초보들은 저 아들도 지금 여기 빠져가지고 <laughs> 움직이지를 못해요. 그냥 움직이는 방법 와서 배우는 거죠. 말하자면 와서 뭐 이것저것 해서 배우면 되니까. 아, 이거 빠져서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완전 다 찍고 다녀야 되는데 찍고 다니는 것도 이거 삼 더블은 찍고 해도 잘 움직이지 않대 이거는. 아, 저도 뭐 삼 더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삼 더블은 좀 주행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주행이 좀 약하고 분배가, 어, 붐과 육 더블은 주행이 뭐 주행하고 이렇게 붐하고 이렇게 같이 힘을 쓰면은 반반씩 이렇게 힘을 쓰면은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삼 더블은 반반씩 쓰면 안 되대요. 아무튼 그것도 뭐 적응해 나가야 되겠죠. 아무튼 삼 더블 다 그런 건지 이 차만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, 아무튼 완전 빠지는데 와가지고 아들이 한번 너도 이렇게 딱 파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해봐라 이렇게 시켜봤으니까 본인이 이제, 어, 빠지는 데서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죠. 해보면서 아, 있잖아요. 근데 아직 내바감은, 어, 한 삼십 시간 정도 됐거든요. 탄지는 삼십 시간, 한 삼, 사일 정도 탄 걸로 생각하고, 굴삭기 개통에 삼, 사일 정도 삼 시간 탄 거면은 그 초보 기사 치고는 <laughs> 많이 탄 거예요. 보통 자격증은 열 시간만 타도 딸, 딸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삼십 시간 정도 실력이면 자격증 가진 사람보다 우리 아들은 지금 자격, 자격증이 아직 없지만, 자격증이 없지만 자격증 있는 사람보다 잘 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, 음, 굴삭기는 장난감이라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큰 비싼 장난감? 어, 약간 애들은 재밌어요. 이게 애들은 그냥 타는 게 <laughs> 이거 솔직히 진짜 삽질 한번 해봐요. 삽, 삽질하면 진짜 힘들거든요. 그거를 이게 장비로 이렇게 퍽퍽 퍼 제끼고 뭘 해, 해고 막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아들한테 장난감 이거 하나 사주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공투 이 크기는 똑같은데 이게 타이어, 타이어는 한 삼천 줘야 되고 공투는 한 이천만 원이면 되고, 그래서 그냥, 그냥 사줘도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는 것도 크게 손해볼 건 없으니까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, 어, 한번 추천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장비가 못 움직인다고. 저걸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찍은 거하고 찍은 힘하고 저 주행하고 <laughs> 원리가 지금 아들도 답답해 미칠 거야. 맞아. 왜 안 움직이지 장비가? 뭐 이게 한번 빠지는 데 가서 이것저것 해봐야죠. 해보고. 자, 어차피 점심시간은 삼십 분을 맡겼으니까 한번 타는 거 그냥 지켜보는 걸로. 아, 자꾸, 어, 아버지가 자꾸 얘기하면은 잔소리로 들릴 거야 아마. 아, 그냥 하게 냅두고 나중에 끝난 다음에 내려서 봐라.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설명해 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.
자, 그래도 뭐 지 나름대로 움직이고 한번 하려고 노력하니까. 근데 그건 있어. 저렇게 깔끔하게 해놨는데 내려와서 다시 다시 해! <laughs> 그러면 짜증이 나죠. 그리고 아빠가 다시 하면 어이씨, 내가 고생해서 했는데 다시 해네. 근데 장비에서 딱 그 시야각이라 그러죠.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내려와서 삽질을 하면은 딱 보면 보이잖아. 이게 요거 얼마에 딱 기준을 했던 거대로 똑같이 하면 되는데, 이 장비에 위에서 보는 거에 많이 틀리다는 다른 다른 점. 그래서 초보 기사님 초보 처음 탈 때는 장비에서 자주 내려가라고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차주가 그때 당시 이제 오야기사가 뭐 할 때마다 내려오라 그래. 내려와, 내려와서 봐라. 어, 니는 <coughs> 이걸 장비 위에서 하고 내려서 보니까 뭐가 느낀 점 뭐가 있어. 많이 틀리죠. 많이 다르죠. 위에서 장비 위에서 본 거하고 내려와서 본 거하고. 그래서 자꾸 내려보나. 나라시 하더라도 그냥 위에서 보면 진짜 나라시가 진짜 잘 된 것처럼 보여요. 근데 내려와서 보면 완전 엉망이죠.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이 장비에서 본 거하고 이게 실제로 내려와서 본 거하고 많은 차, 차이가 있다 보니까 자꾸 일하면서 자꾸 와서 봐야 된다는 점. 자, 아무튼 요 차이, 차이점은 딱 보면 보여요. 이게 음, 뭐 나라시는 곧잘 하는데 덮하기가 너무 뭐 그런 대로 그런 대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쪽에 너무 넓어졌어. 저쪽에 넓어진 거를 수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뭐 나라시는 뭐 그런 대로 차가 출렁출렁. 어, 자기가 이제 최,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놓고 출렁거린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조건은 최대, 최적으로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에요. 브레이크 잡고 쇼바 잠궈 놓고, 어, 균형을, 차 균형을 제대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, 빠지는 데서 움직일 수 있을런지. 아무래도 어우, 좀 움직이네. 그래도. <laughs> 그렇지, 그만 움직여 이제. 그만 움직이고 또 뒤에 정리 마무리 다 하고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걸로. 서비스 영상은 빠르게 돌려볼게요.